안녕하세요. 소피아 여성의원 원장 두재균입니다. 제가 오늘 저녁 늦게 인천공항으로 가서 내일 아침 새벽에 중국 허난성에 있는 병원을 방문하러 출장을 갑니다. 얼마 전에 이 중국 허난성에 있는 병원 관계자 두 분께서 저희 병원을 방문해서 자기들이 운영하고 있는 병원과 우리 소피아가 같이 협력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저를 초청했습니다. 그쪽 병원이 새로 시작하고 있는 요실금 분야나 질성형 분야에 있어서 굉장히 환자들로부터 관심이 있고 꼭 한국 의사가 필요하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제가 방문해서 정말 그들 병원과 같이 협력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인가, 그리고 저희가 개발한 요뚜기를 중국에 어떻게 효과적으로 론칭시킬 수 있을 것인가, 그런 부분까지도 같이 협력할까 합니다. 신년 벽두부터 중국 출장에 저는 가슴이 설레고 있습니다. 매번 두세 달 간격으로 한 번씩 가보긴 하지만 그래도 이번에 중국 방문은 그 나름대로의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잘 다녀오겠습니다. 우리 요뚜기를 세계적인 상품으로 만들도록 하고 우리 소피아 여성의원을 세계적인 병원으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